폴란드에서 라돔 에어쇼를 하루 앞두고 FA-50이 아닌 K2 전차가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되어 주목을 받았습니다. 혹자는 왜 에어쇼에 전차가 동원되는지 의아하기도 했습니다. 폴란드 라돔 에어쇼는 2년에 한 번 열리는 행사로 오는 8월 26일과 27일 폴란드 라돔에서 열립니다. 라돔 국제 에어쇼는 폴란드 유럽에서 가장 중요한 항공 행사 중 하나로 보통 2년마다 개최되지만 코로나로 인해 5년 만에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이번 라돔 에어쇼에서는 역대급 항공기 쇼가 펼쳐질 예정인데 19개의 대형 퍼레이드와 불꽃쇼, 곡예 비행쇼가 펼쳐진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폴란드가 보유한 F-16, FA-50, 미그-29, 수호-22 등뿐만 아니라 벨기에, 덴마크, 그리스, 체코, 핀란드 전투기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폴란드는 이번 에어쇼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최근 한국으로부터 긴급 공수된 FA-50이라고 치켜세우고 있습니다. 폴란드 매체 들라 필로타는 지난 18일 놀라움이 가득한 에어쇼 라돔, 미그-29는 상징적으로 FA-50에게 공중지휘권을 넘겨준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이번 연휴 마지막 주말에는 라돔 하늘에 에이스들로 가득할 것이라며 하늘 높이 고개를 감상하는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과 많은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 에어쇼 조직 그룹의 책임자 발데마르 골레비오스키 대령은 마지막 날 프로그램을 공개하지 않으면서 오늘은 이야기하지 않을 몇 가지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우리가 유럽에서 처음으로, 폴란드에서 처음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이라는 점을 밝힐 것입니다. 라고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그러면서 미그 29 항공기는 FA-50과 함께 이곳에 도착할 것이며 FA-50에게 공중에서 지휘권을 넘겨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폴란드는 이번에 FA-50으로 그동안 사용하던 소련제 미그 29를 버리고 완벽하게 교체되는 것을 지난 국군의 날 퍼포먼스에서 보여줬듯이 이번 라돔쇼에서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폴란드 내에서 전투기 교체를 의미하는 것을 넘어 이번에 우크라이나에 구소련제 전투기를 공유했거나 구소련제 전투기를 가지고 있는 나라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라고 했습니다. 폴란드는 그들에게 보란듯이 성능도 떨어지고 부품도 구하지 못하는 노화된 구소련제 전투기를 버리고 한국에서 온 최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경전투기 FA-50으로 바꾸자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폴란드는 급히 도입한 FA-50GF를 먼저 보여주고 앞으로 공중급유 기능, AESA 레이더, 공대지, 공대공 무장 업그레이드 등을 통해 FA-50PL 버전을 생산하는데 이를 유럽에 팔기 위한 일종의 홍보 행사로 삼는다는 전략입니다. 그런데 폴란드 국방부 차관은 이번 라돔 에어쇼에는 FA-50뿐만 아니라 이 행사에 K2 전차와 K9 자주포 등 한국산 무기를 전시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K2 전차가 라돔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사진에 찍힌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또한 이 행사가 끝나면 9월 16일부터 17일까지 체코 오스트라바에서 나토데이가 열립니다. 여기서 가장 현대적인 무기와 전투 장비를 볼 수 있다고 했는데 총 90대 항공기와 약 1000가지의 지상기술을 선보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체코 현지 매체 브레스크는 올해 쇼에는 어떤 기술이 등장할까요? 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매년 오스트라바에서 열리는 나토의 날에는 군사장비에 관심이 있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시노프 공항으로 모여듭니다. 이와 관련하여 2023년에도 예외는 아닙니다. 올해 행사에는 체코 공군의 신형 헬리콥터 발표회나 폴란드가 한국에서 구매한 K2 전차가 이끄는 폴란드군의 신형 장비 발표회가 열릴 수도 있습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폴란드는 두 번째로 오스트라바에서 열린 나토데이 파트너 국가가 되었는데 K2 탱크가 이번에 폴란드를 제외한 유럽에서 처음으로 공개되는 자리라며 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K2 탱크를 이제 폴란드 국민들뿐만 아니라 나토 국가들과 이 행사 방문객들에게도 직접 보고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폴란드는 라돔 에어쇼와 나토 데이를 통해서 한국에서 도입한 FA-50과 K2 전차 등을 직접 시연하고 보여주면서 방산 수출에 대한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과 폴란드의 긴밀한 방산 수출 전략에 대해서 독일이 폴란드 인근의 다른 동유럽 국가와 함께 손을 잡고 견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독일이 손잡으려 하는 국가는 바로 헝가리입니다. 독일 라인메탈은 폴란드를 통한 한국 방산의 유럽 진출을 견제한다며 헝가리에 장갑차 생산기지를 설립했습니다. 지난 22일 라인메탈이 헝가리 질로 에게르세르의 링스 KF41 보병 전투차량 생산 공장을 오픈했습니다. 이 공장에서 독일은 링스 KF41 209대, 베르겐 판저3 뷔페 군용 장갑차를 포함한 전투 지원 차량 18대, 군용 트럭 38대를 공급한다고 했습니다. 독일 라인메탈은 호주 장갑차 사업에서 레드백에 밀려 링스 KF41이 탈락했는데 이 공장을 통해 유럽 시장을 공략하며 생산력이 밀린다는 오명을 벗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지난 22일 독일 라인메탈이 헝가리에게 레오파드 2A7 HU 전차를 납품했습니다. 헝가리가 2018년에 44대를 주문했는데 무려 5년이 걸쳐서 단 한 대가 전달된 것입니다. 헝가리가 주문한 레오파드 2A7 HU는 레오파드의 최신 사양으로 개량된 장갑재 및 전자장비와 능동방어 체계 등이 장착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동안 납기가 안되다가 근래 한 대가 인도된 것은 최근 우크라이나 상황도 있지만 폴란드가 무려 1000대의 K2 전차를 한국에게 도입하려는 것 때문이 아니냐고 의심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5년 만에 탱크 한 대를 인도받은 헝가리는 몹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또한 K2 전차가 아닌 레오파드를 선택했던 노르웨이와 레오파드 최신형 도입을 계획하는 유럽 국가들이 당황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신형인 레오파드 2A7 플러스 전차의 가격이 리투아니아가 최근에 구매를 하면서 생산 라인 부족을 이유로 450억 원으로 추정되던 레오파드 2A7 플러스의 가격이 무려 600억 원이 넘는 가격으로 폭등한 것입니다. K2 전차 수출량이 대당 245억으로 여기에 반응장갑과 능동방어 시스템을 넣으면 풀옵션이 295억 정도입니다.
이 가격으로 K2 전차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전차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2020년 기준 레오파드 2A7 전차는 규모의 경제 실패와 군축 탓에 200억대에서 대당 300억 원이 넘었습니다. 최근 주문이 늘고 생산량이 모자라면서 430억까지 올랐고 최신 레오파드 2A7 플러스는 결국 600억 원까지 도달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독일 라인메탈은 레오파드 2A8을 내놓으며 2A7 플러스에 비해 로켓 추진 유탄과 지뢰를 포함한 다양한 위협을 방어할 수 있는 새로운 장갑 패키지, 향상된 상황 인식 및 통신 시스템과 업그레이드된 사격 통제 시스템과 같은 몇 가지 개선 사항을 넣었습니다. 물론 고사양으로 업그레이드해서 가격은 더 올라가는데 레오파드 2-7이 원래 200억 정도 수준에서 2.5배가 올랐고 레오파드 2A7 플러스가 600억이 되었으니 전문가들은 대당 800억 이상이 될 수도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세계에서 가장 비싸다는 K2 전차의 2배가 훨씬 넘는 금액이 되어버립니다. 폴란드가 1000대를 살 수 있는 돈으로 레오파드 신형을 사면 500대밖에 못 산다는 것입니다. 헝가리가 레오파드 2A7 전차를 받았다는 소식에 동유럽은 물론 유럽 네티즌들이 뜨겁게 반응했는데 그 중에 K2 전차 비교하는 글들이 인상 깊었습니다. K2 탱크에는 2014년형 전자장치가 없습니다. 한국인은 전자장치를 지속적으로 수정하고 업데이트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최신 에이브람스 또는 최신 레오파드보다 더 현대적입니다. 비교 테스트에서 K2는 최신 버전의 레오파드보다 이동 중 표적 파괴 확률이 70% 더 높은 것으로 확인되어 기술적 우위를 달성했습니다. 실제 전투 대결에서 K2는 적을 파괴할 확률이 더 높으며 레오파드의 더 나은 장갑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K2가 더 좋습니다. 더 이동성이 뛰어나고 더 나은 전자장치가 있습니다. 다른 주요 시스템, 즉 무전과 추진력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알려지지 않은 두 가지 중 하나는 두 전차, 특히 K2PL의 장갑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그들이 전장에서 어떻게 활약할 것인지입니다. 노르웨이군은 전투 능력을 평가했으며 이것이 노르웨이인이 K2를 선택한 이유입니다. 최신 버전의 레오파드는 아마도 러시아 전차보다 더 좋은 전차일 것입니다. 그러나 K2 에이브람스보다 낫다고 말할 이유는 없습니다. 레오파드는 독일 장갑 무기 역사를 바탕으로 한 전설이지만 전장에서 많은 가치가 있다는 것은 추측만 할 수 있습니다. 군사에 관심이 많은 유럽의 네티즌들은 K2 전차가 가격도 저렴하지만 레오파드보다 성능이 더 우수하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K2 전차는 레오파드보다 우수한 성능으로 가격이 훨씬 싸고 훨씬 빨리 받을 수 있는 전차입니다. 헝가리 육군은 레오파드 전차 납품까지 약 5년의 시간이 걸렸는데 미국 에이브람스 전차는 폴란드가 계약하고 받는데 약 3년이 걸렸고 한국 K2 흑표는 불과 4개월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체코의 한 네티즌은 체코가 레오파드 2A8 70대를 구매한다는 기사에 폴란드는 단지 독일이 레오파드를 충분히 빨리 생산하지 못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지구 반대편인 한국에서 탱크를 구입하지 않았습니까? 체코에 추가 생산단지를 건설할 계획인가요? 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리고 한 폴란드의 네티즌은 헝가리의 레오파드 2A7이 드디어 들어왔다는 기사를 보고 진심을 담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와, 장난하냐. 2018년 계약, 2023년 첫 작품. 우리가 안 가져가서 다행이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